연합회 연합기도회에 참석해 주신 우리 장로님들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 전국장로회 회장 되시는 정채혁 장로님, 그리고 남전도회 회장 되시는 양호영 장로님, 그리고 전국주일학교 연합회 회장 되시는 이해중 장로님, 그리고 모든 장로님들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백칠 회기 권순웅 총회장님께서 말씀도 전해드렸지만은 살롬부흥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만 이천여 전국 교회들이 예배에 정말로 침체되었던 것을 우리 전국 만 이천 교회들이 새로운 희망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평화, 샬롬 부흥의 전도의 역사가 크게 일어나기를 격려한 말씀으로 대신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